안녕하세요. PENGUIN PENGUIN 채널의 PENGUIN 펭귄입니다. 흔들어 드세요. 아니, 드십시오. 죄송해요. 네. <laughs> 제가 읽는 게 좀 그렇죠? 서울우유인데 흔들어 먹으래요. 뭘까요? 뻔버벙. 네, 아침에 주스네요. 네, 서울우유에서 아침에 주스. 네, 제가 아주 오랜 시간 동안 되게 좋아라 하는 주스인데, 210이네요? 200이 아니라? 되게 독특하네. 여긴 대한민국인데요. <laughs> 몰랐네. 전 계속 200이라고 생각했었거든요. 네, 이 주스를 되게 좋아하는데 그 중에 이제 이유 중에 하나가 이 플로리다산 주스를 쓴다는 사실, 얘네가. 네. 이거는 냉장 주스라고 하잖아요. 여기 보면 냉장 유통 주스라고 나와 있고, 요즘에 보면은 여기도 보면 프리미엄 fresh 주스라고 되어 있는데, 요즘에는 착즙 주스라고 해서 더 막 이제 더 고급진 주스가 막 나와서 그렇긴 한데, 그래도 저는 네, 요거 가끔 먹어요. 착즙 주스도 먹긴 하는데, 얘기를 한번 좀 해볼까 해요. 착즙 주스, 그 다음에 이 주스도 그렇고. 어, 그 서울우유에서 만든 게 되게 좀 인상적이지 않나요? 서울우유의 우유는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서울우유 맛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서 우유는 사 먹지 않는데, 이 주스는 다른 주스는 다 뭐 포도, 사과 이런 건 안 사 먹는데 이 오렌지 주스는 제가 가끔 사 먹거든요. 이거는 그래도 얘네가 좀 타협을 안 하고 그래도 계속 이 플로리다산을 쓰고 있는 거가 되게 좋아서, 어, 옛날 옛날에 얘가 이제 되게 이 주스가 유명해졌던 거가 이제 예전에는 그런 이 정도의 그 이게 중요한 게 유명한 게 이제 예전부터 냉장 그 냉장 유통을 하는데 여기는 이제 냉장 유통 주스로 예전에 냉장 주스라고 했었는데, 이게 뭐냐면 예전에는 주스가 그냥 뭐 병에 들어 있거나 아니면 페트병에 그냥 들어 있는 게 다였는데, 요즘에는 이거 이전에는 이거랑 그다음에 델몬트 콜드 맞죠? 델몬트 콜드. 네, 그거랑 두 개가 콜드 냉장 주스라고 해서 이제 막 나오는데, 사실 지금 막 얘기하는 콜드체인이에요. 콜드체인이 지금 백신 때문에 COVID 그 백신 때문에 되게 유명해져서 뭐 콜드체인 주도 막 들썩거리고 막 그러는데, 이게 쉽게 말해서 유통하는 내내 그 온도를 저온으로 맞춰주는 그런 시스템이거든요. 그래서 뭐 냉장, 냉동, 유통기한 안에 유통되는 내내 온도를 유지시켜주는데 저온으로 유지시켜주면서 어, 식료품이죠. 그러니까 뭐 육류, 뭐 아니면 또 수산물, 청과물, 뭐 다 이제 그거 이제 해당이 되는 건데, 지금 백신 때문에 되게 유명해진 말이기도 하고 콜드체인 딱 쳐보면 이제 이것저것 되게 많이 나올 거예요. 근데 이거는 그 착즙하고는 다르지만 그래도 여전히 그 뭐랄까 제가 봤을 때 그냥 주스 하면 딱 이거예요. 저는 개인적으로. 왜냐하면 착즙 주스가 요즘 되게 유명한데 착즙 주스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자면 착즙은 일단 좀 비싸잖아요. 양에 비해서. 얘는 그냥 적당한 가격. 근데 그것보다 이제 더 이제 그냥 페트병에 들어있고 그런 것보다는 적당한 가격이면서 퀄리티도 괜찮고 너무 진하지도 않고 착즙은 비싸고 비싸다 보니까 사람들이 되게 좋다는 느낌이 있고 비싼 건 원래 좀 좋아 보이니까. <laughs> 그러면서 유통기한도 짧고 얘도 유통기한이 짧아요. 이것도 18일까지죠? 오늘이 10일인가? 그렇죠? 네. 뭐 페트병에 든 거나 유리병에 든 건 뭐 몇 달씩 가잖아요. 근데 그렇진 않아요, 얘도. 근데 여기도 보면은 이제 뭐 냉장, 네, 0에서 10도 이렇게 뭐 냉장 보관하고 개봉 후에는 빨리 먹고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런 말이 있죠. 네, 온도를 중시한다는 거죠. 그리고 얘네가 좋은 게 플로리다산. 근데 옛날에 제가 그 델몬트 콜드랑 이거랑 그때 비교해서 얘로 계속 제가 먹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델몬트 콜드는 오렌지가 이거 딱 단일 오렌지가 아니에요. 그 스페인하고 브라질, 미국 거 막 이렇게 막 섞어가지고, 네, 한 번씩 걔가 보거든요. 안 사 먹어도 보면은 어떨 때는, 네, 한 몇 년간은 뭐 스페인이랑 브라질 거 섞어서 하고 뭐 어떨 때는 또 미국 거도 들어가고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는데, 네, 플로리다가 날씨가 오렌지가 크기가 되게 좋아가지고, 네, 플로리다에서 온 친구들이 좀 있는데, 네, 미국인 친구들. 또 그 중에 한 명이 <laughs> 제가 되게 인상적이었던 게 한국에 와서 처음으로 이제 뭐 우리가 같이 이제 아침을 만들어서 미국식 아침을 한번 이제 그 제가 미국에 있는 동안 알게 된 친구인데 이제 한국으로 발령이 나서 왔거든요. 그때 먹으면서 오렌지 주스 뭐 있냐고 이제 동네 슈퍼에 같이 갔어요. 그 마트에 가가지고 고르는데 어떤 거 오렌지 주스 너 괜찮아? 해서 추천해줘 해서 제가 이걸 딱 추천해줬더니 먹더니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러고 나서 그 다음에 걔네 집에 초청을 받아서 아침 먹는 거에 이제 초대를 받아서 갔는데 초청이 아니라 초대죠. 말이 왜 그래? <laughs> 갔더니 이거를 몇 병을 사다 놓고 먹는데 이거는 작은 거잖아요. 210ml. 근데 그 친구는 그 1000ml, 1000ml 아닐 거예요. 얘네도 930인가 900ml짜리 있는데 그거를 그 자리에서 혼자 까서 먹는 거예요. 혼자서. 미국인들 많이 마시거든요. 이렇게 음료를 많이 마시고 탄산이든 뭐 주스든 되게 많이 마시는데 이 큰 사이즈를 앉은 자리에서 밥 먹으면서 다 먹더라고요. 제가 깜짝 놀랐어요. <laughs> 손에 꼽게 좀 이상적으로 먹는 미국인의 이제 넌 그 대열에 올랐다. 이제 내 손에 꼽게 너는 인상을 줬어. 이제 막 그런 얘기도 그때 제가 했었는데 아무튼 착즙 주스가 사실은 디톡스니 뭐 해독 주스니 뭐 다이어트에 좋고 뭐 굉장히 좋은 것처럼 얘기를 하는데 사실 그렇지가 않대요. 전문가들이 얘기하기로는 착즙 주스가, 네, 여기 보면 흔들라고 돼 있죠.
네. <laughs> 전문가들 얘기하기로는 착즙이 위나 간이나 신장, 콩팥이 안 좋은 사람들이 먹으면 되게 안 좋대요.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다고 몸에. 네. 실제로 그 몸에서 해독하는 거는 그런 작용이 없다고 하더라고요. 실제로 그렇게. 근데 이제 뭐 주스 회사나 그런 착즙기 회사에서 그렇게 굉장히 이제 막 그 마케팅으로 그렇게 쓰는 거죠. 어. 근데 그런 효과도 없고 오히려 영양 불균형이고 착즙에 되게 안 좋은 점 중에 꼬았어! 우리 꼬았어. <laughs> 착즙에 안 좋은 점 중에 하나는 그거 먹으면은 엄청난 그 칼로리 착즙 주스 500ml 정도를 만들려면 700에서 700ml에서 1kg 정도의 그 과일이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엄청난 양을 사실은 먹는 거예요. 이게 먹고 나면 엄청 칼로리가 높은 거고 고칼로리고 사실은. 그리고 거기에서 생으로 먹는 것보다 안 좋은 점이 걔네가 찌꺼기를 다 버리기 때문에 그 착즙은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가 과일을 먹을 때 과일이나 이제 채소를 먹을 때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영양이 이제 그 뭐죠? 까먹었다. 아, 식이섬유. 식이섬유를 먹을 수가 없대요. 그래서 오히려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런 거는 이제 식이섬유가 없는 채로 먹는 거라서 영양 불균형이 더 영양 불균형이 되는 거고 그거를 끼니로 먹어서도 안 되고 전문가들은 그렇게 본다고 하는데 지금 현재 네. 그 막 너무 붐이죠. 착즙이라는 게. 비싸면 좋다고 생각을 하는 그 인식 때문에 더 이제 그런 것 같아요. 네. 네, 오늘은 펭귄 펭귄이 아, 맞아. 이거 미국에서는 오렌지 주스를 <laughs> OJ라고 하는 거 아세요? 되게 웃기죠. 미드 보다가 예전에 OJ? 이제 그랬는데 실제로 그렇게 많이 말을 써요. 그러니까 딱 냉장고 앞에서 이렇게 딱 나와가지고 이제 딱 열었는데 오렌지 주스가 없다 그러면 we are out of OJ 이렇게 얘기하거든요. 근데 실제로 OJ라는 말을 되게 많이 써요. 다른 거는 안 줄이는데 오렌지 주스는 OJ라고 줄여서 말을 하더라고요. 아무튼 펭귄 펭귄이었고요. 오늘은 주스 네 얘기를 하면서 착즙 그리고 아침에 주스, 네, 서울을 위해서 아침에 주스 오렌지는 잘 만드는 것 같아요. <laughs> 계속 안 변하고 플로리다 쓰면 좋겠어요. 네, 그럼 안녕할게요. Thank you for watching my video. Have a good one. 안녕.